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저 삼천당제약 이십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.
네. 아이고, 뭐 힘든 길을 걸어가고 계시네요, 스스로.
예, 근데 제가 그 전문가님 방송을 그 늘상 저 보고 있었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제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전문가 선생님이 그 만약에 혹시라도 삼천당제약이 십삼만 원 정도까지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를 해도 괜찮다, 그렇게 지금 기억이 나거든요.
음, 네. 안 그래도 제가 이 방송을 빌어가지고 어, 모든 시청자분들께 사과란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지금 전화를 드렸어요.
어, 제가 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이 어디까지 빠지면은 추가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거든요. 어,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너무 좀 믿었나 봐요.
네네.
어, 너무 이렇게 아, 공부를 좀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이분들도 깨우치는 게 있을 거야. 그쪽 자리가 왔다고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자리 어떻게 잡아야지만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분명 깨달을 수 있을 거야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너무 그들을 맹신했나 봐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제가 이야기했던 그 가격만 생각하고 계시고 시장이 빠진다, 종목이 빠지고 있는 중이다, 떨어지는 칼날이다, 이 다른 이야기들 하나도 안 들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우리 시청자분들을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아요. 어, 과소평가를 한 게 아니라 과대평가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아, 이런 이야기를 해놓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가격만 생각하고 상황은 절대 안 보구나. 상황이 지금 얘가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라는 것도 안 보고 있고 시장이 지금 빠지고 있는 중이라는 것도 안 보고 있고 여러 가지를 고려를 아예 안 하시구나. 그래서 아, 제가 하는 말 한마디 하나하나가 아, 어쩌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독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오늘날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가 방송에서 한번 내가 진지하게 이거는 사과를 한번 해야 되겠다 생각했던 내용이 어, 지금 이거예요. 어떤 사람들은 지금 저, 저 지금 우리 놀리는 거야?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, 놀리는 건 아닙니다. 실제로 지금 시청자님이 이렇게 딱 때마침 전화가 와가지고 말씀드리지만 십삼만 원쯤 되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라는 것은 시장이 지금처럼 밀리지 않을 때, 뭐 그리고 얘가 딱히 내려왔을 때 반등 포인트가 조금 이렇게 나와주면서 여기에 자리를 잡아주기 시작을 할 때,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좀 나온다면 십삼만 원쯤에서 그런 걸 고려해봐도 되겠다 생각이 드는데 지금 흐름상으로는 십삼만 원이 아니라 그냥 내려가게 내버려 둬야 되는 자리거든요. 그냥. 그냥 흘러가게 내버려 둬야 되는 자리인데 어 문현진이가 그때 십삼만 원을 내가 매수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내가 전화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어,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생각보다 많다는 걸 제가 좀 깨달아 버렸어요.
네네.
그래서 아 제가 요즘에 목표가도 원래 잘 안 드리거든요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 뭐 보자 이런 이야기도 원래 잘 안 하는데 더 안 해야 되겠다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어떤 제가 제시하는 가격이 가이드라인이었으면 좋겠는데 그걸 마치 절대 법칙처럼 문현진이 십삼만 원 오면 추가 매수 된다고 된다고 했으니까 내가 오늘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로 인해서 오히려 마음의 상처라든가 마음의 부담, 짐들이 더 많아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게 딱 시청자님이 그런 예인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건 이, 이따위 자리에서 안 사는 게 제일 좋긴 좋거든요.
아니, 그런 건 없습니다.
제일 중요한 건 이 십만 오천이라는 이따위 가격이 아니어야 되거든요. 원래는. 모든 이 삼천당제약은 이십만 원까지 올라갈 기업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 가격은 완전히 초바가지 쓰는 가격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일 일 번은 이 자리 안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걸 샀으면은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는 저기까지 와봐야 안다라는 건데 지금 와봤는데 전혀 추가 매수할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요. 십삼만 원을 기억하셨다면 죄송합니다.
네네.
제가 그때는 아무 세, 어, 시장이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다 보니 십삼만 원이면 충분히 많이 빠져서 뭐 추가 매수를 고민해도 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, 지수가 이렇게 빠져내려가고 지수가 아직 바닥을 안 잡고 더 내려갈 수 있고 이천사백 포인트 언저리를 바닥을 잡으려고 할 때 여기에 만약에 십삼만 원이었으면은 만약에 이천사백 포인트까지 지수가 만약에 밀려 내려갔어요. 반등이 나가려고 해요.
네네.
거기가 십삼만 원이었으면 추가 매수 가능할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아직 저기까지 더 가야 돼요. 그리고 저점 깨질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천삼백오십 포인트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얘가 그 상황이라면 벌써 야, 제가 아직 지수가 이천사백까지도 안 갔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벌써 십삼만 원이야? 야, 그러면 계획 수정해야 되겠다. 십이만 원 내지 십만 원까지 기다려야 되겠는걸 하고 저는 계획을 바꿀 수밖에 없는데 참 때마침 전화를 잘 주신 거예요. 계획을 바꿨을 때 시청자님한테 제가 연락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아, 지금은 저기 십만 원까지나 십이만 원 깨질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수밖에 없습니다.
아이,
근데 저기까지 왔다고 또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. 제가 또, 또 말실수할까 이야기하는 건데 십만 원, 십일만 원 기억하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 그때 상황이 또 어떠냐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.
아이, 예, 충분히 그거 고려합니다. 저, 충분히 고려하고, 예, 예.
네, 그러니까 그런 거를 신경 쓰지 말고 중요한 거는 이치라는 거예요. 가격을 생각하지 말고 그 가격이 뭐든 간에 상황이 추가 매수할 상황이어야 돼요. 이해가 되세요?
네네.
그러니까 가격이 십삼만 원이다, 십일만 원이다 하면서 점쟁이 같은 식으로 제가 찍는 게 아니라 상황이 추가 매수할 가격이면 오만 원이어도 좋고 육만 원이어도 좋고 십오만 원이어도 좋습니다.
네네.
그러니까 상황이 끝나면 하락이 끝났다든지 지수 하락이 끝났다든지 얘가 더 이상 안 내려가고 뭔가 버티는 구간이 나온다든가 또는 뭔가 호재거리가 좀 나와가지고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좀 바닥을 잡는 구간들이 나오게 된다면요.
네네.
근데 지금은 그 어느 것도 아니다 보니까 어, 과거에 십삼만 원을 기억하셨다면은 이제 지금 제가 말한 또 십만 원, 십이만 원 이것도 기억하지 마시고 지수 하락이 끝나야 된다. 일단 일 번입니다. 이게. 지수 하락이 끝나야 일단 추가 매수를 가능할 것 같아요.
네네.
그 지수 하락 끝날 때가 십이만 원이든 십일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구만 원이든 팔만 원이든 칠만 원, 육만 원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뭐가 끝나야 된다고요? 뭐가 끝나야 된다고 했죠?
이천사백, 지수 하락이 끝날 때 이천사백.
그렇죠. 그게 중요한 거예요. 저는 그거를 우리 시청자님들이 어, 핵심을 딱 짚어가지고 다 이해하고 계실 줄 알았는데 아, 이게 동상이몽이었던 거죠.
네.
저는 그걸 생각하실 줄 알았는데 다들 전부 다 가격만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 옵니까? 그래서 어디까지 빠집니까? 이것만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것도 말도 자르고 혼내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우, 저는 쉽게 바뀔 줄 알았는데 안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.
이제 선생님을 너무 믿어갖고요, 전문가 선생님을.
그래서 아니요. 그러니까 믿음, 어, 저도 뭐 저를 믿어주시니까 감사한데 가격 못 맞춰요.
<laughs> 예.
그러니까 상황이 끝나야 될 거 아닙니까?
예, 그렇죠.
그러니까 제가 이치를 가르치고 강의를 하고 이렇게 잔소리가 많은 이유가 모두가 스스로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.
네.
저는 그냥.
그러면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저는 방송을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제발 알려드리고 싶은 거거든요.
예.
그게 저의 진심인 거죠.
네.
그게 뭐 종목 이렇게 내가 맞춰가지고 나만 믿으세요 이게 아니라 아 이거는 지수 하락이 끝나야 되는 거니까 가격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물리지 않았습니까? 일 번 안 사는 게 좋았는데 샀잖아요. 그러니까 두 번째, 이제 우리가 이걸 전략을 제시, 제, 짜면서 대응할 때는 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
네.
얘는 그냥 빠져내려가게 냅두고 지수 하락이 끝나면서 더 이상 안 내려가고 옆으로 가는 횡보하는 구간이 좀 나오게 되면 거기가 추가 매수할 자리인데 지금으로서는 지금으로서는 오늘날로서는 또 십만 원 정도나 십이만 원 정도로 예상은 되긴 하는데 그때 됐을 때 또 어떨지 모르죠.
음.
그죠?
네, 그러죠. 예.
네, 그때 또 지수 하락이 안 끝났으면은 저 가격도 의미가 없는 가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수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니까 제가 시황 설명 남들보다 좀 길게 하는 편이거든요. 시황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, 시장이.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쓴다면 아마 추가 매수 타이밍 잡지 않을까. 일단 삼천당제약은 대응하기가 매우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하면 너무 고가에 잡으셨기 때문에 그렇고요. 반등이 나오려면 아직까지 자리를 잡을 때 한 십만 원 정도까지 빠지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
지금 지수 상황에서는요. 그러면 십만 원 내지 그 이하로 빠져내려간다면은 저는 이왕이면 이렇게 된 김에 십사만 원까지 벌써 내려온 김에 그냥 한 칠만 오천 원까지 빠져내려가면 추가 매수해가지고 탈출하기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아, 예. 음.
그래서 칠만 오천 원까지 어차피 추가 매수 계획이 있으시다면 추가 매수 금액을 지금 막 함부로 들어가실 게 아니라 지수 빠지는 거 기다리고 바닥 잡는 거 보고 칠만 오천 내지 십만 원 자리 잡을 때 한번 들어가 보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
네네. 아, 예. 너무 감사합니다.
다른 상담 보시면서도 어, 강의를 한다, 지금 강의 듣는다 생각하고 제가 남들 잔소리하는 걸 그냥 내 피와 살이 된다고 생각하고 듣다 보면요. 주식을 혼자 할 수 있게 돼요. 네, 그걸 제가 꼭 만들어 드릴게요. 아시겠죠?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.
네.